무의식적으로 가장 먼저 열고 싶은 문은? 평범한 문 같지만 가장 끌리는 문으로 당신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장 끌리는 문을 두 번 터치해보세요. 1. 겉은 무뚝뚝하지만 속은 따뜻한 사람. 사람 관계에서 진심을 중요하게 여기고 한번 마음 주면 끝까지 감. 하지만 새로운 관계에는 조심스러워 시작이 느릴 때가 있음. 2. 남들이 뭐라 하든 자기 길을 가는 타입. 트렌디하고 독창적이지만 가끔 충동적 결정을 내려 후회하기도 함. 그래도 이런 경험도 재미로 삼는 쿨한 사람. 3. 심플한 삶을 추구하고 계획을 세우는 걸 좋아함. 하지만 마음속으로 잘하고 있나 불안을 자주 느낌. 그래서 더 깔끔하게 정리하고 통제하려고 함. 4. 겉으로는 담담하지만 속으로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탐. 자신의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아 오해를 사기도 함. 하지만 깊이 알게 되면 아주 따뜻하고 충실한 사람. 팔로우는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